지금부터 이대호 선수의 은퇴 투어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조선의 사 번 타자 빅보이 이대호 선수를 그라운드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먼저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을 아쉬워하며 삼성라이온즈 선수단이 준비한 영상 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두 전광판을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대호 선수 좀 많이 아쉽습니다. 대한민국의 레전드. 우리가 이대호 선수를 많이 그리워할 겁니다. 이대호 선수와 같이 이제 그라운드에서 경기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대호 선수가 은퇴한다고 생각하니까 선배로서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대호 선수가 남긴 그런 모든 기록과 좋은 추억들은 많은 팬들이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여튼 제이의 인생을 잘 출발하기를 선배로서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김수찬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배님 야구하는 걸 보면서 저도 야구를 했는데 선배님과 한 경기장에서 경기를 한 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영광이고 선배님과 대화하면서 또 선배님께서 좋은 얘기도 해주시고 네, 저를 많이 이뻐해 주시고 귀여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제이의 인생 응원하겠습니다.
이대호 선수 어, 은퇴식 경기를 이제 라팍에서 하게 됐는데 정말 그동안 너무 많이 수고했다고 진심으로 얘기해주고 싶고요. 너무 많이 고생했고 또 이대호 선수가 정말 한국 프로야구에 많은 업적을 남겨서 어, 또 많은 후배들이 어, 이대호 선수 본받아서 또 많은 좋은 선수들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대호 나는 몇 년 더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줘라. 정말 고생했다.
네, 대호 형, 민호입니다. 정말 어린 나이부터 형이랑 같이 야구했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벌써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형이 은퇴하는 날까지 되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렸을 때부터 형이랑 정말 야구하면서 정말 즐겁기도 했었고 많이 배우기도 했었고 항상 나의 롤모델이었는데 이렇게 떠난다고 하니까 좀 많이 아쉽기도 합니다. 대호 형, 하지만 그래도 뭐 이게 또 끝이 아니라 또 시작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형을 응원하겠습니다. 대호 형, 인사는 밖에서 따로 소주 한잔 하시죠. 대호 형, 수고했습니다.
네, 이반수 레전드부터 김지찬, 오승환, 강민호 선수까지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을 아쉬워하며 영상 편지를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이대호 은퇴 투어 기념 선물 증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위대한 선수가 있기까지 뒤에서 묵묵히 서포트해준 가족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을 대표해서 이대호 선수의 아내 신혜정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전달은 선수단을 대표해서 오승환 선수가 해주시겠습니다. 선수단이 준비한 선물은 스포츠 전문 아트 디렉터 곽 작가가 제작에 참여한 이대호 선수 가족 그림 액자입니다. 이어서 꽃다발 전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그동안 수고한 이대호 선수에게 축하 꽃다발 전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단을 대표해서 삼성라이온즈 강민호 선수가 이대호 선수에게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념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성라이온즈 박진만 감독님께서 이대호 선수에게 꽃다발 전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대호 선수에게 가족 대표로 아내 신혜정 씨께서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대호 선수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 시즌 종료 후 은퇴를 맞이하게 될 이대호 선수에게 삼성라이온즈에서 준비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선물 전달에는 삼성라이온즈 원기찬 대표이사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 선물 전달에 앞서 전광판을 통해 영상을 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벳 C가 의미하는 말을 다들 아시죠? 포수 이대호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의 야구 인생에서 특별했던 하루를 추억하며, 자, 그럼 특별 선물 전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기찬 대표이사님과 이대호 선수는 구호에 맞춰서 특별 선물을 오픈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 선물 오픈을 위해 전 관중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이대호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먼저 조선의 사 번 타자 하면 여러분들이 이대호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선의 사 번 타자! 삼성라이온즈에서 준비한 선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팔 일 삼성과의 경기가 치르린 안방에서 이천일 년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포수 마스크를 쓰고 포수로 출전한 이대호 선수의 특별했던 그날의 하루를 기억하며 당시 포수 장비 착용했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피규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대호 선수가 준비한 답례 선물 전달이 이어지겠습니다. 은퇴 투어 행사를 준비해준 감사한 마음을 담아 삼성라이온즈 원기찬 대표이사님께 답례로 사인 배트를 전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라팍을 찾아주신 많은 관중 여러분들께 이대호 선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많이 찾아주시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국가대표 처음 뽑히고 박진만 감독님이랑 룸메이트 하면서 많이 배우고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삼성에 있는 강민호 제 완전 동생인데요. 좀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 야구 잘할 수 있도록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원석이 또 있는데 어릴 때 같이 고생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까 승환이 영상을 보니까 더 오래 한다는데 승환아, 오십까지 해라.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떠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더 멋지게 떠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대호 선수에게 더욱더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대호 선수 은퇴 투어 기념 행사를 마지막으로 양팀 전 선수단 사진 촬영이 이어지겠습니다. 양팀 선수단 전원은 그라운드 중앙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대호 선수와 많은 선수들이 포옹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많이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어! 이상으로 이대호 선수 은퇴 투어 기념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대호 화이팅!